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밀크팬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오늘은 이마트를 갔다 와서 이마트 후기를 찍으려고 하는데 소리 들, 소리 밖에 주방에 소리 들리면 죄송합니다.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티비도 틀어놨는데 티비 소리 들리시면 죄송합니다. 네, 양해 부탁드릴게요. 일단 제가 오늘은 여기 땅바닥에서 이마트 후기를 한번 찍을게요. 제가 오늘 이마트에서 사온 것들인데 짜잔! 좀 많이 사왔어요. 일단 베이킹 파우더도 다 써가지고 거의 이제 베이킹 파우더도 사왔고요. 아이도우 햄버거 만들기, 아이도우 초밥 만들기, 목공풀, 그리고 풀, 또 그리고 그냥 목공풀, 목공풀도 다 써가지고 그냥 목공풀도 다 써서, 그리고 이거는 산적꼬지 같은 건데 산적꼬지랑 비슷해요. 이거는 뭐 목꼬지 같은 건데 이쑤시개보다 더 길다라고 좋아요. 길다, 길다랗게 생겼어요. 뾰족하고 얘는 좋아요. 그래서 이쑤시개보다 더 크니까 더 좋아요. 하고 모래 이거 만 원이에요. 뭐 구천구백 원인가? 그럴 거예요 아마. 하고 분홍 색깔 또 모래 뽀송이 이거 샀고요. 또 이거 필통, 이거 우유 필통인데 우유처럼 생겼어요. 하고 이거는 킨더 초콜릿 제가 먹으려고 샀어요. 이 오곡 맛 쿠키, 쿠키 같은 그런 초콜릿이에요. 아, 네. 여기 이렇게 샀는데, 어, 제가 이런 거 다 만드는 거는 다음에 시간 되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못 올리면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런 거 안에까지 다 보여줘야 되는데 제가 다 뜯고 하면 조금 그럴 것 같아서 일단 새 거를 해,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렸습니다. 네, 이때까지 밀크팬의 이마트 후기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이거는 수제가루 국 구 편이에요. 구 편. 감사합니다. 안녕. 아, 이건, 아, 잠시만요. <laughs> 죄송해요. 이건 구 편이 아니고 그냥 이마트 후기 일 편이에요. 이마트 후기 일 편. 그냥 후기 일 편이랄게요. 이마트 후기 일 편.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안녕.